내가 이 설명을 지금 굳이 하려는 건 너희들 이런 것 외울 필요 없어요. 알겠어? 내가 이 페이지 통틀어서 딱 하나 외워야 될 게 있다면 이 친구야. 이 친구. 같은 놈이죠? 저거 하나를 제외하고는 외우지 마세요. 솔직히 나 이거 나 지금도 못 외워. 나 이거 외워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 왜? 필요가 없으니까 안 외우는 거지? 그죠? 저거 외우려고 하지 마라 아예. 딱 하나. 이 친구는 워낙 자주 쓰니까 외우는 게 필요한데, 물론 지금 우리가 지금 선행이니까 막 지금 달달 외울 필요는 없는데 나중에는 얘는 외워야 된다. 다른 거는 부담을 갖지 말자 라고 내가 얘기를 할게요. 지금 이게 이 페이지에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게 뭐냐면 y는 ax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 친구를 표준형으로 바꿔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야. 맞아? 아까 전에 내가 숫자로 계산했지. 숫자 놓고 할 때는 별로 어렵지 않았죠. 근데 저게 문자로 돼 있으면 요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요거 그냥 읽어만 볼게. 알겠어? 쳐다봐. 읽어만 볼게. 요 친구를 표준형으로 바꿀 때 어떻게 했어? 일단 A로 묶어내고 여기 이 차 한 거 일 차 한 거 여기다 묶었죠. C는 밖에 그냥 놔뒀지. 아까 했던 그대로지. 그죠? 그러면서 여기가 A분의 B로 바뀌었죠. 맞아? 그 다음에 뭐 했더라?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필요한 상수항을 한 번 더 하고 한 번 뺐지. 그때 그 상수항이 뭐야? 얘의 절반의 제곱이지. 그럼 얘의 절반은 이에이분의 B고 그거 제곱하면 사의 제곱분의 B제곱이죠. 사의 제곱분의 B제곱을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 거 보입니까? 그죠? 벌써 식이 복잡해지지. 어차피 이거 외울 거 아니야. 납득만 하고 지나갈 거야. 알겠죠? 어, 그래요, 선생님? 근데 이 친구는 내가 필요가 없어서 밖으로 쫓아낼 거잖아. 쫓아낼 때 어떻게 하더라? 얘랑 곱하면서 밖으로 나가지, 얘가. 그죠? 얘가 곱하면서 밖으로 나간 그 값이 이 친구예요. 쫓겨난 친구. 돼? 그리고 어디까지? 여기에 물결 문양 요 부분은 완전 제곱식이니까 그 완전 제곱식이 여기에 처리가 되는 거죠. 요게 완전 제곱식으로 뭐 완제라고 적을까요? 완제. 요렇게 변형이 되겠죠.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된 거 보이지? 그죠? 그리고 요 빨간 친구는 뭐? 쫓겨난, 쫓겨난 놈. 인 거지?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요만큼의 영역을 통분해서 적용해 놓은 게 이 친구예요. 통분까지 해놓은 거야. 그지? 그래서 이 복잡한 식이 지금 등장했고 표준형이 완성이 됐지? 그럼 얘를 보면 얘 꼭지점이 요거 부호 바꾼 놈과 이 놈인 걸 알 수 있죠? 그게 꼭지점이 여기, 여기 적혀 있는 거예요. 꼭지점이. 맞아?
돼요? 그럼 나는 얘를 외우진 않을 거고 딱 하나 여기 있는 거 꼭지점의 x좌표만 나중에 좀 이제 외워야 될 필요성이 생깁니다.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요거는 지금은 외우지 말자. 지금은 외우지 말자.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얘기했던 거 뭐더라? 너희들 아까 그래프가 뭐 삼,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요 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? x에 영 넣으면 나온다고 얘기를 했죠. 얘를 뭐라고 부른다? y절편이라고 부른다 라고 했고요. y절편은 x에 영 넣었을 때 y값이지. 그럼 어디에 넣기 더 쉬워요? 너희들 여기다가 x에 영 넣는 게 쉽니? 복잡하지? 그죠? x에 영 넣으면은 이걸 또 제곱해가지고 a로 곱해가지고 얘랑 처리를 해야 되거든? 근데 원래 일반형, 자, 얘가 일반형이야. 여기다가 x에다 영 넣으면 뭐 나와요? c만 남죠? 맞죠? 영, c가 y절편이란 뜻이에요. 여기에 적혀있는 게 y절편이더라 라는 겁니다. 오케이? Got it? 되죠? 음. 그래서 뭐 장황하지만 이렇게 한번 납득하면 끝나. 어, 그리고 지금도 이걸 외우지는 말고요. 내가 문제 풀면서 계속 언급을 할게. 넘어가.